한때 이 나라는 꿈의 땅이었습니다. 끝없는 자연, 관대한 복지, 그리고 세계 어디서든 온 사람들을 품어주는 포용력. 캐나다는 단순한 국가가 아니라 하나의 약속이었습니다. 더 나은 삶, 더 공정한 기회, 그리고 안정된 미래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가을, 토론토의 한 지하실에서 찍힌 사진 한 장이 세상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스물다섯 명의 유학생이 한 공간에 침낭을 깔고 누워 있었고 그들은 한 달에 수백 달러씩을 내며 이곳을 집이라 불렀습니다. 이것은 고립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캐나다 전역에서 월세는 폭등했고 중산층조차 집을 구할 수 없게 되었으며 국민의 절반 이상이 이민이 너무 많다고 답했습니다. 단 이 년 만에 토론토의 이 bedroom 월세는 이천사백 달러에서 삼천삼백 달러로 치솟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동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시스템의 붕괴였고 약속의 파산이었으며 한 나라가 스스로의 이상에 짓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희망의 나라 캐나다가 어떻게 절망의 나라가 되었는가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캐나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대 초반 캐나다의 주택시장에는 이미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토론토와 밴쿠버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도시 목록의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고 평범한 중산층 가정이 집을 사는 것은 점점 더 불가능한 꿈이 되어갔습니다. 한 세대 전만 해도 오 년간 저축하면 집을 살 수 있었지만 이제는 이십 년을 모아도 계약금조차 마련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통계는 냉혹했습니다. 캐나다 대부분의 도시에서 최저임금의 두 배를 벌어야 겨우 원룸 월세를 감당할 수 있었고 토론토에서는 상위 십 퍼센트 소득자조차 평균 주택 가격에 대한 모기지 자격을 얻기 어려웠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저소득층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의사, 엔지니어, 변호사들조차 집을 구하지 못해 부모님 집에서 생활하거나 도시를 떠나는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에스엔에스에는 충격적인 이미지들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가족이 차 안에서 생활하는 모습, 대학 졸업생들이 텐트촌을 이루는 풍경, 그리고 앞서 말한 스물다섯 명의 학생이 한 지하실에 빽빽이 누워있는 장면. 이 사진들은 단순한 빈곤의 증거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시스템 전체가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문제의 뿌리는 깊었습니다. 캐나다는 지난 삼십 년간 주택 공급에 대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축소해왔고 지방정부는 규제와 승인 절차로 신규 건설을 막았으며 동시에 부동산은 투기의 대상이 되어 가격이 실제 가치를 훨씬 초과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 토론토의 평균 주택 가격은 육만 달러에서 백십만 달러로 뛰었고 월세는 같은 기간 거의 두 배가 되었습니다. 젊은 세대는 분노했습니다. 그들은 부모 세대가 누렸던 기회를 빼앗긴 채 평생 월세를 내며 살아야 한다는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우리는 캐나다 드림을 믿고 왔는데 도착해보니 그건 이미 끝난 이야기였다는 한 이민자의 말은 수많은 사람들의 심정을 대변했습니다. 죽어나는 캐나다 사회의 근간을 흔들기 시작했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주택 위기는 빙산의 일각이었습니다. 캐나다인들은 곧 삶의 모든 영역에서 비용이 폭등하고 있음을 체감하기 시작했습니다. 식료품 가격은 이천이십 년 이후 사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유틸리티 비용은 매년 두 자릿수 증가율을 기록했으며 의료비와 교통비 역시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슈퍼마켓에서 장을 보는 것조차 사치가 되어가는 시대였습니다. 역설적이게도 같은 기간 캐나다의 지디피는 계속 성장했습니다. 정부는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고 발표했고 실업률은 역사적 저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이 숫자들은 국민의 실제 삶과는 완전히 동떨어진 것이었습니다. 일 인당 지디피 성장률을 보면 이야기는 달랐습니다. 실질적으로 개인의 소득은 정체되거나 오히려 감소하고 있었고 경제 성장이라는 것은 인구 증가로 인한 착시에 불과했습니다. 숫자로 보면 더 명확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이 캐나다의 실질 임금 상승률은 연평균 일 퍼센트 미만이었지만 생활비는 같은 기간 누적 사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한 가정이 이천십오 년에 월 삼천 달러로 생활할 수 있었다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같은 생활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 사천이백 달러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임금은 겨우 삼천삼백 달러 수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중산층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한때 캐나다 사회의 중심이었던 이 계층은 이제 매달 적자를 메우기 위해 신용카드 빚을 늘리거나 저축을 까먹어야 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캐나다 가구의 평균 부채는 가처분 소득의 백팔십 퍼센트에 달했고 이자율이 오르면서 많은 가정이 파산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더 많이 일하고 더 적게 벌며 더 작은 공간에서 산다는 한 경제학자의 표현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위기의 중심에는 근본적인 불균형이 있었습니다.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지만 공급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고 임금은 정체되었지만 자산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이 불균형을 만든 것은 우연이 아니라 정책이었습니다. 특히 한 가지 정책, 바로 이민 정책이 이 모든 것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저스틴 트뤼도가 캐나다 총리로 선출되었을 때 이 나라는 변화의 열기에 휩싸였습니다. 마흔삼 세의 젊은 지도자는 희망과 긍정을 내세우며 캐나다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취임 직후 지지율을 기록했고 전 세계 언론은 그를 캐나다의 오바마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다양성, 포용, 그리고 진보적 가치의 상징이었고 많은 이들에게 미래의 희망이었습니다. 트뤼도의 비전은 명확했습니다. 캐나다를 세계에서 가장 포용적이고 다양한 나라로 만들겠다는 것, 기후변화에 맞서 싸우겠다는 것, 그리고 중산층을 지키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연설은 감동적이었고, 그의 정책은 진보적이었으며, 그의 이미지는 완벽했습니다. 캐나다인들은 그가 약속한 미래를 믿었고, 그 믿음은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일 년 재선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가을, 트뤼도의 지지율은 삼십삼 퍼센트까지 추락했습니다. 한때 그를 지지했던 사람들조차 이제는 실망과 분노를 표현했고, 야당은 그를 캐나다를 망친 총리라고 공격했습니다. 무엇이 변했을까요? 어떻게 희망의 상징이 위기의 상징이 되었을까요? 답은 그가 추진한 가장 야심찬 정책, 바로 대규모 이민 정책에 있었습니다. 트뤼도 정부는 이민을 캐나다 경제 성장의 핵심 엔진으로 봤습니다. 고령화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노동력을 유지하고 혁신을 촉진하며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이민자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것은 캐나다의 전통이기도 했습니다. 건국 이래 이민으로 성장해온 나라답게 이민은 캐나다의 정체성이자 자부심이었습니다. 문제는 실행이었습니다. 트뤼도 정부는 이민자 수를 급격히 늘렸지만 그들을 받아들일 인프라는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집은 부족했고 학교는 과밀했으며 병원은 대기자로 넘쳐났고 일자리 시장은 포화 상태였습니다. 이민 정책과 공급 정책 사이의 간극은 점점 벌어졌고 그 틈새에서 캐나다 사회는 균열되기 시작했습니다. 희망은 약속으로, 약속은 실망으로, 그리고 실망은 분노로 변해갔습니다. 캐나다를 이해하려면 먼저 이민의 역사를 이해해야 합니다. 이 나라는 태생부터 이민자의 나라였고 그 정체성은 수백 년에 걸쳐 형성되었습니다. 천팔백육십칠 년 연방이 건국되었을 때 캐나다의 인구는 겨우 삼백오십만 명에 불과했고 광활한 서부 지역은 거의 비어 있었습니다. 국가를 건설하려면 사람이 필요했고 그래서 캐나다는 세계를 향해 문을 열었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내무부 장관 클리포드 시프턴은 역사적인 이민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서부로 오라, 새로운 엘도라도가 기다린다는 슬로건 아래 유럽 전역에 광고를 뿌렸고 무료 토지를 약속하며 농민들을 불러들였습니다. 결과는 극적이었습니다. 구십육 년부터 천구백십사 년 사이 삼백만 명 이상의 이민자가 캐나다로 들어왔고 인구는 세 배로 증가했습니다. 이들은 황무지를 농지로 바꿨고 철도를 건설했으며 도시를 세웠습니다. 물론 이 시기의 이민 정책은 오늘날의 기준으로 보면 문제가 많았습니다. 백인 유럽인을 선호했고 아시아계와 흑인에 대한 차별이 명백했으며 원주민의 권리는 무시되었습니다. 그러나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캐나다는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들어서며 인종 기반 이민 정책은 폐지되었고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캐나다는 세계 최초로 포인트 기반 이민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나이, 학력, 언어 능력, 직업 경험을 기준으로 이민자를 선발하는 이 시스템은 혁명적이었습니다. 출신 국가나 인종이 아닌 능력으로 사람을 평가한다는 원칙은 캐나다를 진정한 의미의 다문화 국가로 만들었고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인 이민 모델로 인정받았습니다. 이 시스템의 성공은 놀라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대까지 캐나다는 지속적으로 연간 이십만에서 이십오만 명의 이민자를 받아들였고 이들은 경제에 통합되었으며 사회는 안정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이민자들은 평균적으로 토착 캐나다인보다 높은 교육 수준을 가지고 있었고 기업가 정신도 더 강했으며 범죄율은 오히려 낮았습니다. 캐나다는 이민 정책의 성공 사례로 전 세계에 소개되었습니다. 이민은 단순히 인구를 늘리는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캐나다의 자부심이자 정체성이었고 국가 브랜드의 핵심이었습니다. 우리는 세계를 환영하는 나라라는 메시지는 캐나다를 특별하게 만들었고 수많은 인재들이 이 나라를 선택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성공의 역사는 때로 과신을 낳고 과신은 오판을 낳습니다. 캐나다는 자신의 성공 공식이 영원할 것이라 믿었지만 세상은 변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캐나다는 사상 최대 규모의 인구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단 일 년 만에 사십육만 오천 명의 신규 영주권자가 유입되었고 이것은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빠른 인구 성장률이었습니다. 여기에 임시 거주자까지 합치면 실제 인구 증가는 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것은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트뤼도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발표한 이민 계획에서 경제 회복을 위해 이민을 가속화한다고 선언했고 그 약속을 지킨 것이었습니다. 숫자의 배경에는 명확한 논리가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경제는 노동력 부족으로 고통받고 있었고 특히 의료, 건설, 서비스업 분야에서 인력난이 심각했습니다. 동시에 고령화는 가속화되고 있었고 출산율은 사상 최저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정부는 이민이 유일한 해법이라고 판단했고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캐나다는 다시 한번 기회의 땅이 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시스템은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민청은 이백만이 넘는 신청 적체로 마비 상태에 빠졌고 심사는 수개월에서 수년씩 지연되었습니다. 많은 이민자들은 법적 지위가 불명확한 상태로 떠돌아야 했고 일부는 추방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시스템의 비효율은 이민자들의 삶을 지옥으로 만들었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들을 받아들일 공간이 없었던 것입니다. 주택 공급은 인구 증가 속도를 전혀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캐나다에서 건설된 신규 주택은 약 이십사만 채였지만 새로 유입된 인구는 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도 공급 부족은 명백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건설업계는 자재 부족과 인력난으로 생산성이 떨어지고 있었고 지방정부의 규제는 신규 건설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수요와 공급의 간극은 걷잡을 수 없이 벌어졌습니다. 결과는 재앙이었습니다. 주택 가격은 폭등했고 월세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되었으며 노숙자는 급증했습니다. 토론토, 밴쿠버, 몬트리올 같은 대도시는 물론이고 한때 저렴했던 중소도시마저 주거난에 빠졌습니다. 신규 이민자들은 도착하자마자 주거 위기에 직면했고 기존 거주민들은 자신들의 삶이 무너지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집보다 사람이 먼저 들어왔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민은 노동력 부족을 일정 부분 해소했지만 동시에 훨씬 더 큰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식료품 가격은 치솟았고 병원 대기 시간은 늘어났으며 교통체증은 악화되었고 학교는 과밀해졌습니다. 인프라는 폭발적인 인구 증가를 감당할 수 없었고 정부는 뒤늦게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균형은 무너진 뒤였고 사회적 갈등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여론조사에서 캐나다 국민의 삼분의 이가 이민은 긍정적이라고 답했습니다. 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치 중 하나였고 캐나다인들의 포용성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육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같은 질문에 오십팔 퍼센트가 이민이 너무 많다고 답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여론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사회계약의 붕괴였고 신뢰의 파산이었습니다. 전환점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였습니다. 경제가 재개되고 이민이 급증하면서 사람들은 일상에서 변화를 체감하기 시작했습니다. 버스는 만 원이었고 병원 예약은 수개월을 기다려야 했으며 아파트를 구하려면 수십 명과 경쟁해야 했습니다. 임금은 오르지 않았지만 물가는 치솟았고 일자리는 늘었지만 질은 떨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이 악화되고 있음을 느꼈고 그 원인으로 이민을 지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민자들 역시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들은 캐나다가 약속한 기회를 믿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왔지만 도착해보니 현실은 달랐습니다. 일자리는 찾기 어려웠고 집은 너무 비쌌으며 사회적 차별은 점점 노골적이 되어갔습니다. 한 인도 출신 이민자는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캐나다를 살리기 위해 왔는데 이제는 우리가 캐나다를 망친 사람들로 취급받습니다. 이민자들은 자신들이 희생양이 되고 있다고 느꼈고 분노는 양측에서 동시에 커졌습니다. 정치권은 이 갈등을 부채질했습니다. 보수당은 트뤼도 정부의 이민 정책을 무책임한 실험이라고 공격했고 캐나다인 우선을 내세우며 이민 축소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반면 진보 진영은 이민 반대 여론을 외국인 혐오로 규정하며 방어했지만 점점 더 많은 자신의 지지층조차 설득하지 못했습니다. 이민 정책은 더 이상 경제 정책이 아니라 정체성의 문제가 되었고 사회는 분열되었습니다. 동시에 로비 단체들은 더 많은 이민을 주장했습니다. 센추리 이니셔티브 같은 싱크탱크는 이천백 년 인구 일억 명을 목표로 제시하며 이민 확대를 촉구했고 기업들은 저렴한 노동력을 원했으며 부동산 업계는 수요 증가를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국민 다수는 외쳤습니다. 집부터 지어라. 그들은 더 이상 거대한 비전이 아니라 당장의 안정을 원했습니다. 여론의 변화는 정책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을 트뤼도 정부는 결국 이민 유입 속도를 조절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사실상 자신의 핵심 정책 실패를 인정하는 것이었고 정치적으로 큰 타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상황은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민 정책은 더 이상 캐나다의 자랑이 아니라 가장 큰 정치적 리스크가 되었고 이 나라의 정체성 자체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저스틴 트뤼도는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실수를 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팬데믹 이후 경제를 빠르게 회복시키기 위해 이민을 늘렸지만 그 속도가 인프라 확충 속도를 초과했습니다. 이것은 드문 순간이었습니다. 한 국가 지도자가 자신의 핵심 정책 실패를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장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인정은 너무 늦었고 피해는 이미 깊이 뿌리내렸습니다. 문제는 이민 정책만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훨씬 더 구조적이고 오래된 위기의 증상이었습니다. 캐나다는 지난 삼십 년간 주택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축소해왔고 공공주택 건설은 사실상 중단되었으며 모든 것을 민간 시장에 맡겼습니다. 지방정부는 님비, NIMBY 압력에 굴복해 신규 개발을 막았고 연방정부는 이를 방치했습니다. 누적된 공급 부족이 폭발한 것이었습니다. 동시에 캐나다의 정치 시스템은 장기적 계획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선거 주기는 사 년이었지만 주택 인프라는 십 년 이상이 걸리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정치인들은 단기 성과에 집중했고 장기 투자는 미뤘으며 위기가 터지면 다음 정부에 떠넘겼습니다. 이것은 비단 캐나다만의 문제가 아니었지만 캐나다에서는 특히 심각하게 나타났습니다. 거버넌스의 실패였습니다. 경제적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이 캐나다의 총 지디피는 삼십 퍼센트 성장했지만 일 인당 지디피는 거의 정체되었습니다. 생산성은 미국에 비해 계속 떨어졌고 임금 상승률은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했으며 삶의 질 지표는 하락했습니다. 국제 비교에서 캐나다의 경쟁력 순위는 계속 내려갔고 투자는 미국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인구는 늘었지만 나라는 가난해지고 있었습니다. 사회적 갈등도 심화되었습니다. 세대 간 갈등, 이민자와 토착민 간 갈등, 도시와 지방 간 갈등이 동시에 폭발했습니다. 젊은 세대는 기성세대가 자산을 독점하고 있다고 비난했고 토착민들은 이민자들이 일자리를 빼앗는다고 불평했으며 지방은 대도시가 모든 자원을 빨아들인다고 원망했습니다. 공동체 의식은 무너졌고 신뢰는 바닥을 쳤으며 캐나다인들은 점점 더 분열되었습니다. 지금 캐나다는 복합적 위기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주거난, 인구 압박, 고령화, 생산성 저하, 사회 분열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정책 실패로 설명될 수 없는 시스템 전체의 붕괴입니다. 통계상으로 캐나다는 여전히 살기 좋은 나라 목록에 이름을 올리고 있지만 그것은 이제 과거의 유산을 소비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현재의 캐나다는 균형을 잃고 흔들리고 있으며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한국과 캐나다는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두 나라 모두 집값은 천정부지로 치솟았고 청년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어가고 있으며 중산층은 무너지고 있고 자산 양극화는 심화되고 있습니다. 두 나라 모두 출산율은 역사적 저점을 기록하고 있고 고령화는 가속화되고 있으며 사회 시스템은 지속 가능성에 의문을 받고 있습니다. 증상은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그러나 대응 방식은 정반대입니다. 캐나다는 인구 유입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사람이 많아지면 경제가 성장하고 경제가 성장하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믿음으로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인구 감소 속에서도 이민 문호를 크게 열지 않았고 대신 내부 효율화와 자동화로 버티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한쪽은 팽창을, 다른 한쪽은 수축을 선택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캐나다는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 붕괴했습니다. 사람은 빠르게 늘었지만 집, 병원, 학교, 도로는 그 속도를 따라잡지 못했고 시스템은 과부하에 걸렸습니다. 반면 한국은 인구가 공급을 따라가지 못해 정체되었습니다.
아파트는 지어졌지만 사람이 없었고 학교는 문을 닫았으며 지방 도시는 텅 비어갔습니다. 한쪽은 과잉의 위기, 다른 한쪽은 공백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나라의 공통점도 명확합니다. 삶의 질은 모두 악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캐나다인들은 집을 구할 수 없어 고통받고 한국인들은 미래를 계획할 수 없어 고통받습니다. 캐나다의 청년들은 과도한 경쟁 속에서 절망하고 한국의 청년들은 기회의 부족 속에서 절망합니다. 두 나라 모두 중산층은 사라지고 있고 양극화는 심화되고 있으며 사회적 갈등은 커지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공통점은 두 나라 모두 근본적인 질문을 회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회를 원하는가? 성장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경제적 지표가 곧 삶의 질을 의미하는가? 캐나다는 인구 증가가 곧 번영이라고 믿었지만 개인의 삶은 더 피폐해졌습니다. 한국은 경제 성장을 이뤘지만 국민은 더 불행해졌습니다. 숫자는 좋아졌지만 삶은 나빠졌습니다. 캐나다의 실험은 한국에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인구 증가가 만능 해법이 아니라는 것, 공급 없는 수요 확대는 재앙이라는 것, 그리고 장기적 계획 없는 단기 정책은 위기를 키울 뿐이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한국의 상황도 캐나다에 경고를 보냅니다. 인구 없는 성장은 불가능하다는 것, 축소 사회는 활력을 잃는다는 것, 그리고 균형 없는 극단은 언제나 대가를 치른다는 것입니다. 두 나라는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지만 같은 절벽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너무 빨리 달려서 제동을 잃었고 한국은 너무 느리게 가서 멈춰섰습니다. 그러나 목적지는 같습니다. 지속 불가능한 미래입니다. 이제 두 나라 모두 멈춰서서 방향을 다시 생각해야 할 시간입니다. 문제는 시간이 얼마나 남았느냐는 것입니다. 캐나다의 이야기는 먼 나라의 뉴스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보내는 경고입니다. 낙원은 아름다운 풍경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스템이 만드는 삶의 안정감, 내일을 계획할 수 있다는 믿음, 그리고 공동체에 대한 신뢰로 만들어집니다. 캐나다가 보여준 것은 이 모든 것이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가입니다. 한국 역시 같은 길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집값, 물가, 일자리, 인구 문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캐나다의 실수를 반복할 것인가, 아니면 그들의 교훈에서 배울 것인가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시간은 빠르게 흐르고 있고 선택의 여지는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우리보다 앞서 이 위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고통은 우리의 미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이 이야기는 북쪽에서 온 경고입니다. 지금 우리가 내리는 선택이 십 년 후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풍경을 결정할 것입니다. 질문은 단순합니다. 우리는 듣고 있습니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캐나다의 붕괴는 끝나지 않았고 한국의 선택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위기를 극복하려는 나라들의 실험을 다룰 예정입니다. 싱가포르의 통제된 이민, 일본의 로봇 사회, 그리고 독일의 균형 전략. 누가 살아남고 누가 무너질 것인가. 이 채널은 세계 경제의 이면을 파고듭니다. 뉴스가 말해주지 않는 구조를, 숫자 뒤에 숨은 삶을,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바꿀 결정들을 추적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